축구선수 11명이 뛰지만 벤치에 앉아서 대기하는 분들, 그분들도 다 월급 주지 않아요? 그죠? 그렇게 해야 오지. 안 그러면은 <laughs> 그 사람들이 와서 앉아 있겠습니까? 안 앉아 있지. 저는 민주당 공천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선수로 뛰는 국회의원들도 어떤 그 나라에서 이렇게 뭐 돈을 받잖아요. 그죠? 받는데 저는 그 후원제도로 그 돈을 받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공천에서 탈락한 분들 있죠. 그분들도 민주당 내에 있으면서 후원을 받아서 이분들이 생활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떻습니까? 그러면은 그렇게 싸울 일이 없고, 그리고 민주당을 뭐 떠나니 뭐 있니 뭐 이런 이야기도 사라질 것 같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